하나님의 심판의 경고를 이제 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반복적으로 나오는 아리엘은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의 제단, 하나님의 도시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유다 지파를 사자의 비유를 하기 때문에 이제 동물로 할 때 이제 사자로 비유하기 때문에 아리엘을 하나님의 사자로 볼 수 있고, 7절에서 아리엘을 치는 열방의 무리와 8절 끝에 시온산을 치는 열방의 무리가 같은 말이기에 아리엘은 시온산, 곧 예루살렘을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에스겔 43장 15절에 보면 아리엘은 제단을 뜻하는 말로 사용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제단으로 볼 수 있습니다. 2절 하반절에서 내게 아리엘과 같이 되리라 라고 하셨는데 제단을 의미합니다. 결국 이 세 가지 의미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 유다, 하나님의 도시 예루살렘, 그리고 하나님의 제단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1절은 탄식으로 시작합니다. 그 탄식은 하나님의 탄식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밖에 없는 선지자의 탄식이기도 합니다. 다윗이 진을 쳐 점령하고 수도로 삼았던 성 예루살렘. 여기서는 이제 아리엘로 부르고 있는데 그 탄식에 있어서 중심은 그들의 절기와 예배입니다. 해마다 절기가 돌아오고 그 절기 때마다 성대하게 예배가 드려집니다. 또한 매 안식일마다 예배가 드려지고 그 외에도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예배가 드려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리엘, 여기서 이제 제단을 말하는데 하나님의 제단이라고 하는 너를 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돌아오는 절기와 안식일과 일상에서 드리는 수많은 예배가 있지만 그 예배는 알맹이가 없고 껍데기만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인간 종교에는 나름대로 예배 행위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예배하는 이유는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나 재앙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신을 달래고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조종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대한 예배는 그러한 인간 종교와 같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은 사람이 만든 죽은 우상이 아니라 살아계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예배는 그러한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과 경배이며 감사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경배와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또한 예배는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듯 우리 역시 하나님께 대한 사랑을 담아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흠이 많은 죄인들을 긍휼히 여기사 그 죄를 사하여 주시기를 구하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 베푸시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말씀하시고 크신 은혜와 복을 내려주십니다. 그래서 예배의 핵심은 하나님을 향한 경외의 마음이고 감사와 사랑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인자하심과 선하심을 감사함으로 찬양하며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자 하는 열망을 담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또 그러한 예배자를 찾고 계십니다. 하지만 당시 예루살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리엘, 하나님의 도시요 하나님의 제단이라 불리는 곳이었지만 거기에는 하나님을 향한 경건도 감사도 사랑도 없었습니다. 그저 반복적이고 형식적인 종교 행위만 남아있었고 우상을 섬기듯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하나님을 조종하려고 했고 심지어 바알과 아세라의 제단을 그 제의를 뒤섞어서 더럽혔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아리엘을 괴롭게 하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너를 사면으로 둘러 진을 치며 너를 에워싸 탑을 세우고 흙더미를 쌓아 올려서 너를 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슬퍼하고 통곡하게 될 것이고 교만했던 그들은 낮아져 수치를 당하고 말 것입니다. 이런 앗수르의 침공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앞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앗수르라는 막대기를 들어서 아리엘 예루살렘을 치실 것입니다. 그러나 앗수르 역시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도 이미 앞장에서 예언한 대로 앗수르는 교만하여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강포와 포악을, 파괴를 일삼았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그 예루살렘을 대적하던 앗수르 군대는 마치 세미한 티끌과 같을 것이며 강포한 자의 무리는 날려가는 겨와 같을 것이고 그 일이 순식간에 갑자기 일어날 것입니다. 이는 앗수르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침공하던 때에 하나님께서 밤에 사자를 보내사 앗수르의 군대 그 수많은 사람들을 시체로 만든 그 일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의 손을 드실 때는 아무리 강력한 군대라 하여도 티끌과 같고 날려가는 겨와 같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도성 아리엘을 쳐서 곤고하게 하려는 모든 자의 계획은 허상이 되고 또한 그들은 꿈같이 밤의 환상과 같이 사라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리엘을 심판하시는 목적은 그들을 멸하는 데 있지 않고 돌이킴에 있고 회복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 말씀하시듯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에게 재앙을 주려 함이 아니라 평안을 주시길 원하십니다. 하나님께 대한 반역적인 불순종으로 이방의 막대기를 들어 치실지라도 하나님의 징계는 잠시이며 그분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그러므로 아리엘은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반역적인 불순종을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가증하고 음란함으로 더럽힌 아리엘의 제단을 정결하게 하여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아리엘에 대한 책망이 예배인 것을 감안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참된 예배의 회복입니다. 겉으로만 그럴듯한 형식적인 종교 행위가 아니라 거룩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사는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상한 심령입니다. 깨어진 심령이고 가난한 심령입니다. 하나님의 용서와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심령입니다. 마음의 중심으로 드리는 예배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의 예배입니다. 그런 예배를 원하시고 그러한 예배자를 찾고 계십니다. 우리 역시 우리의 신앙과 예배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떠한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 있어서 어떠한지, 우리는 하나님을 정말 예배하고 있는지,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했을 때 우리의 예배가 과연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만한 예배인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기를 사모하며 우리의 마음의 중심으로 예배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는 예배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그 임재 가운데 주시는 참된 평안과 안식과 위로가 있고 치유와 회복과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주시길 원하십니다. 그런 까닭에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무너진 제단을 다시 세웁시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자리로, 순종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기를 사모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거기에 참된 평안이 있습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의 도성, 하나님의 제단이라는 아리엘이 하나님을 버렸고 반역적인 불순종으로 또한 껍데기만 남은 종교행위로 하나님의 제단을 더럽혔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앗수르라는 막대기를 드셨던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기에 그 앗수르를 치셨고 그들이 돌이키길 원하셨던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헤아리게 하여 주시고, 오늘날 우리들의 예배, 한국교회 예배를 돌아보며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역시 하나님 화려한 인간 중심의 자기 만족적인 종교 행위에 취해 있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정말 찾으시는 그런 예배를 회복하게 하시고 우리가 그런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무너진 제단이 회복되길 원합니다. 믿음의 자리로, 순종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며 나아갑시다.